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죠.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주변을 둘러보면 다들 별 문제 없이 살아가는 것 같고, 에스엔에스를 보면 모두가 웃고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걸 먹으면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나만 혼자 힘들고 나만 이렇게 숨이 막힐 것 같은 하루를 버티고 있는 것 같죠. 사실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비교하곤 하니까요. 하지만 사람들의 삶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사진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과 외로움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 웃고 있는 그 사람도 집에 돌아가면 아무도 모르게 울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남들과 나를 비교합니다. 나는 왜 저렇게 못 살지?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하지? 그런데 그 질문 속에는 사실 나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더 열심히 살았다면, 내가 더 똑똑했다면, 내가 더 착했다면 이렇게 안 됐을까? 하지만 힘듦은 잘나고 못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예상치 못한 시련을 만나고 아무리 준비해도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해 힘들고, 어떤 사람은 가족과의 갈등으로 마음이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친구 하나 없는 외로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하루 세 끼를 해결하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힘들면 말해. 들어줄게. 하지만 막상 말하려고 하면 내 마음을 다 설명할 수 없어서 더 답답해지고 결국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 라며 얼버무리게 됩니다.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통, 그것 때문에 더 외롭고 더 지치는 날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위험한 생각은 나만 이렇게 힘든 거야 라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그 생각은 나를 더 외롭게 만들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잊게 만듭니다. 사실 이 세상에 나만 힘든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이유로 각자의 싸움으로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밝고 당당해 보이는 사람도 자기 전에 불안과 싸우며 잠들고, 인기가 많아 보이는 사람도 속으로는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하고 자책합니다. 누구나 말하지 않을 뿐 힘든 마음을 품고 살아갑니다. 힘들 땐 위로가 필요합니다. 누군가의 한마디, 너무 애썼다. 이 말 한마디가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되찾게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에게도 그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 나 지금 너무 힘들어. 하지만 여기까지 버텨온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해. 조금 늦어도 괜찮아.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렇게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고 내가 나의 가장 큰 응원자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내가 나를 지키는 가장 강한 방법입니다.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됩니다. 울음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내 마음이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통로일 때가 많습니다. 지금 당신이 이렇게 힘든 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만큼 치열하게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와 비교하며 스스로를 자책하지 마세요. 당신의 삶은 누구의 삶보다도 소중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버거웠다면 잠시 멈춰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다. 내일도 잘 살기 위해 오늘 이렇게 애쓴 거니까 충분하다. 당신은 지금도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가벼운 삶은 없습니다. 모두가 저마다의 무게를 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 오늘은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 자신을 토닥여 주세요. 괜찮아. 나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다시 살아가게 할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 주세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힘듦은 언젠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오늘의 이 아픔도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든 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그 말조차 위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지치고 아파서 그게 무슨 소용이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시간을 돌이켜보면 예전에 너무 힘들어서 도망치고 싶었던 일들도 지금의 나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순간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도 견디지 못할 것 같았지만 결국 이렇게 살아있고 결국 이렇게 한 걸음 더 성장해 있음을 알게 되니까요. 혹시 지금 마음 한구석에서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런 생각이 스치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삶을 포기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너무 지쳐서 잠시 쉬고 싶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쉬어도 괜찮습니다. 잠시 멈춘다고 해서 당신의 삶이 실패하는 것은 아닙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다시 걸어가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끝없는 경쟁이 아닙니다. 누구보다 앞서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속도대로 내가 숨 쉴 수 있는 만큼만 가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었다면 오늘 밤만큼은 그 어떤 자책도 내려놓고 조용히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오늘도 잘해냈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운 하루가 되길. 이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줄 것입니다.